Alright guys, I was watching this video. 아, 마이크 포즈너라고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인데 이 노래, 이 사람 노래가 신곡이 나온 거야. So I was just watching this video and this music video really touched me. 이게 되게 감동적이야. 이 뮤직비디오 보면서 약간 울컥했어. 어, 여러분들도 이 Live Before I Die라는 뮤직비디오를 한번 시간 났을 때 보면 좋겠어. 뭔가 감동적일 거야. 근데 이 노래가 올해 초에 나왔던 신곡의 후속곡이라고 보면 돼. 올해 초에 나왔던 노래 중에 Move On이라는 노래가 있었어. 이게 이제 천만 조회수를 찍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어. 이 노래가 좋은 걸 떠나서 엄청나게 슬퍼. 어, 본인의 약간 되게 힘들었던 삶을 짧게 자막으로 이제 해설을 하는데, 아버지가 뇌암, 뇌암이라 그러나 brain cancer에 걸리셔가지고 돌아가시고, 이 친구 아비치의 친구인데 아비치가 죽었다, 뭐 내 친구도 죽었다. 아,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그러면서 나는 이제 새로 새로운 의미를 뭐 이제 찾아갈 거다라는 식으로 노래를 하고, 여기 영상 아래에 보면은 댓글이 uh, When he said my friend Avicii died, I felt that 이라는 댓글이 있어. 요즘에 참 밈이나 이런 데에서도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야. 그냥 사실 뭐 가르쳐 줄 것도 없지. 하지만 그냥 I felt that 요거를 통째로 정말 와 했을 때 개공감 이란 뜻으로 정말 많이 써요. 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어떤 단순한 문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그래서 유튜브나 이런 거 보다가 어쩌다가 댓글 같은 거 달고 싶을 때, 아니면은 친구의 뭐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뭐 유명 인사의 인스타그램에 댓글 달고 싶을 때 이런 거 쓰면 될 거야. 예를 들면 어떤 연인이 헤어지는데 이런 말을 하면서 헤어져. 우리는 정말 행복했었던 순간이 많았던 만큼 이별도 쉬웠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이 갑자기 누군가한테 정말 와닿는 거야. 여러분한테 되게 와닿았던 거야. 그러면 그 댓글에다가 When she said 우리는 행복했던 순간이 많았던 만큼 어, 헤어지는 것도 쉬웠다. When she said that, I felt that. 특히나 대문자로 I felt that 이렇게 쓰면은 그게 어, 나 개공감해. 완전 와닿았어. 이런 식으로 전달이 될 거야. 그래서 I felt that 꼭 외워두기 바라고. This is it for today, guys. Thanks for watching and as always, stay strong. 날라리 fame. 뿜뿜.